이천팔백만 명 중에서 육십오 퍼센트는 말레이인, 이십오 퍼센트 중국인, 팔 퍼센트 인도, 나머지는
말레이시아.
양말을 양말을 신으면 아닌가?
사 퍼센트입니다. 사 퍼센트 중에서 한국 분들이 만 오천 명 정도 말레이시아에서 살아요.
응? 양말을 신으면 안 거기 있어요. 장난식.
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말레이시아 이 나라는 오면은 여러 가지 방법 해도 될 수 있습니다.
짧아.
장사하고 현지 사람도 같이 결혼하고, 예, <laughs> 그 다음에 식당도 만드는 거, 건설주 회사도 예, 짓고, 그 다음에 뭐 회계 건물도 그, 네, 학교도 다니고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 네, 오늘 오시는 분들이 말레이시아에서 구경 잘 해놔서 제게 말씀하십시오. 그래서 어떻게 쉽게 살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가는 길이요, 원주민 말입니다. 시골말. 시골말 동네 가다가 바로 사원에 갈 거예요. 사원. 이슬람교 네, 믿은 사람 기도 장소예요. 네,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다 대부분 회교 신자입니다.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예요. 육십오 퍼센트. 그리고 나, 그 나라는 국고 종교 회교. 그렇지만 자유교예요. 자기는요, 원하고 싶은 종교는 믿어도 될 수 있습니다. 불교, 기독교, 천주교 이런 교 다 있습니다. 나신교도 있어요. 나만 믿어요. 그때 나신교입니다. 네, 제, 제 이름은 아세요? 리나입니다. 리나. 소리 할 때는 리, 나라 할 때는 나. 그래서 리나라고 합니다. 네, 제가 한국, 한국말 잘 못합니다. 열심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떤 때는 설명하고 못 알아들으면 말씀 꼭 하십시오. 네, 질문 물어보고 싶, 마-, 많이 물어보지 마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하는 말이요.
나 프로포즈 하지 말아야 줄 알았어.
예, 제가 말씀했죠. Terima kasih 그렇게 말합니다. Terima kasih. 예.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깜풍 동네 하면은요, 악기, 말레이시아 전통 악기 잘 듣고 춤도 잘 보고, 네, 현재는 춤도 알고 싶으면 무용수를 같이 해도 될 수 있습니다.
Terima kasih.
나중에 네, 그 잠깐 집 안에죠. 지금 그 집 말고 가게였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과자 같은 거 드셔보고, 네, 만약에 좋으면요, 한국에 가지고 가도 될 수 있습니다. 네, 끝나나서 바로 가장 유명한 사원에도 갈 거예요.
신호등 때문에 서 있습니다.
기도한 장소입니다. 끝나나서 다시 한번 시내 쪽 잠깐 지나고 바로 싱가포르에 돌아가겠습니다. 조바를 구경한 시간이요, 약 사십오 분 정도입니다. 오케이 말이?
개발이?
<laughs> 나라는요, 항상요, 날씨가 같아요. 항상 여름입니다. 예, 가장 높은 기온 어떤 때는요, 삼십팔 도예요. 보통 낮 시간 덥고 밤에는 조금 더 시원합니다. 그리고 나무 같은 거는 많아요. 왼쪽으로 보십시오. 이거는요, 네, 시골 말이에요.
내 핸드폰을 줘, 사진 찍게.
시골. 그쪽에는 장소요, 포장마창입니다.
나는 바꾸는 목사님 찍어서 보내준다.
포장마창.
아니, 이제
예, 그때는요, 음식도 현지 시대 팔고 있습니다.
응, 응, 응.
현지 시대요.
어, 내가
이 나라는 사람들이 주식으로 살래요. Malaysia 사람은 먹는 쌀 이름은 알라미 쌀 먹습니다. 이런 쌀이요 잘 쓰지 않아요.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 드셨던 밥이요. 예, Malaysia 쌀이에요. 예, 막 괜찮아요?
예.
예, 왼쪽으로 보십시오. 이거는 가정집입니다. 가정집이에요. 네, 이건 나무요. 망고나무예요. 망고.
망고?
망고. 큰 잎나무는요, 바나나 나무입니다. 바나나. 예, 이거는 바나나 나무. 그리고 이거는 가정집이요. 정원을 자세히 보면은 굉장히 넓어요. 자기는 원하고 애완동물요 키워도 될 수 있습니다. 토종닭도 있고, 예, 고양이도 많고, 고양이가 회교 사람들이 너무 좋은 동물입니다. 네, 왜냐하면 고양이 이런 동물이요 신선한 동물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강아지가 싫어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제만 우리 오면은 강아지 한 마리도 없습니다. 네, 잘 보세요. 저쪽에 있는 건물이요 도서관입니다. 도서관. 그리고 네, 이런 건 다 예, 가, 가정집이요. 땅 위로 이렇게 치는 이유는요 홍수 예방입니다. 네, 잘 보세요. 이거는 또 가정집이요. 그리고 앞에는 왕묘지예요. 귀신 나오는 굴입니다. <laughs> 공동묘지예요. 네, 이거는 또 예, 오늘 그 이번 주 이번 주에 그 학생들 방학이요. 방학입니다. 그 때문에 별로 사람들이 없죠. 네, 지금 깜뽕만요 도착했습니다. 같이 껴 구경하십시오.